기록하겠습니다. 이십 리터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가능하긴 한데 여기에는 알피엠이나 그런 게 안 들어있어요. 저렴하게 세팅이 된 거고요. 또 기본적으로 뭐 좋은 소프트웨어가 들어가 있어가지고
배도가 있는데
일단 저렴, 처음에 사용하시는 분들, 입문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딱 적합한 것 같아요.
약재는 최대치로
예,
그러니까 알았어.
예, 원심 노즐이 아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도 뭐 밑에까지 약이 내려오고 첫 노즐이기 때문에 그나마 좀 좋게 되는데 원심 노즐이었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효과는 좀 적어 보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보인다. 그래서 요거는 뭐 한 이 미터 한 번 십 미터 한 번 이 정도 한 번 가능하고, 아니면 이제 배터리 용량을 십삼 셀 이만 이천 원으로 가신다 하면 이 정도까지 가능하고, 기준은 저는 그냥 안전하게 한 여섯 번까지 맞춰주라고 말씀드리고, 관심 없어가지고 조금만 비행하고 마세요. 너무 비싼 거 아니면 다른 다른 기종에 이 라이그라스 같은 경우는.